강원 의료의 질과 품격을 높이는 병원, 강원대학교 병원입니다. 편안하고 안전한 병원 생활을 약속드리며 입원 생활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입원 수속 안내. 입원 전날 오후 병원에서 입원 안내 문자나 전화를 드립니다. 입원 당일 안내받는 시간에 본관 1층 원무과 입원 창구로 방문하여 자세한 입원 수속 안내를 받으십시오. 입원에 대해 공개를 원치 않으시면 입원 수속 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주차는 등록된 차량 한 대에 한하여 입원 당일, 퇴원 당일, 수술, 시술 당일 무료이며 입원 기간 동안 1일 매회 90분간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입원 생활 안내. 환자의 안전과 감염관리를 위하여 면회는 제한되오니 필요한 경우 평일 오후 6시부터 8시, 주말 및 공휴일에는 오전 10시부터 12시, 오후 6시부터 8시 정해진 면회 시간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진 시간은 각 병동마다 게시되어 있으며 주치의 외래 진료 및 수술, 시술 일정에 따라 변경될 수 있습니다. 환자식은 처방에 따라 1일 3회 제공되며 보호자식은 원하시는 경우 별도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배식은 아침 7시, 점심 12시, 저녁 5시부터 시작되며 식사 변경을 원하시는 경우에는 식사 시간 2시간 전까지만 신청이 가능합니다. 식사 후 식판은 퇴식카트에 넣어주세요. 사용하신 환의 및 침구류는 세탁물 처리실 수거함에 넣어주시고 환의 주머니에 소지품이 없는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쓰레기는 분리수거하며 알코올솜이나 거즈는 병실 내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버려주시고 큰 기저귀는 각 병동 오물 처리실 내 의료 폐기물 전용 용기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병동 내에서는 전자레인지, 정수기가 비치되어 있고 배선실, 공용 샤워실, 휴게실 등이 있습니다.
도난 및 분실의 우려가 있으므로 귀중품 및 현금은 주의하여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원 이용 시 불편사항이나 건의사항이 있으면 병동 간호사실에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도 본관 1층 진료지원실, 병원 홈페이지 고객의 소리, 원내 각 층마다 설치된 고객의 소리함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진단서, 의사소견서, 의무기록 등 필요한 서류는 퇴원 당일 신청 시 퇴원이 지연되므로 2일 전에 간호사실에 미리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전생활 안내. 검사, 투약, 수술 등의 모든 의료행위 시에는 환자 인식 팔찌로 환자 확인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병실에서는 환자 인식 팔찌를 꼭 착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병실과 화장실에는 호출벨이 설치되어 있으며 도움이 필요할 때 사용합니다. 침대에서 떨어질 수 있으니 항상 침대 난간을 올려주시고 주무시기 전 화장실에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신발은 가급적 발에 잘 맞는 신발을 착용하고 미끄러운 슬리퍼는 신지 않도록 하며 휠체어를 사용하실 때에는 반드시 바퀴를 고정한 뒤 타거나 내려오셔야 합니다. 그 외 도움이 필요한 경우에는 간호사에게 요청해 주십시오. 전열기구는 화재의 위험이 있으므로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화재가 발생할 경우 간호사 및 직원의 안내에 따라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실 예절 안내. 병원 전체는 금연 금주 구역이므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휴대전화는 진동으로 해주시고 텔레비전이나 동영상 시청 시 타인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이어폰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염 예방을 위하여 환자를 만지기 전과 후, 또한 주변 환경을 만진 후에는 반드시 손을 소독하시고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 땐 휴지나 소매 끝으로 입과 코를 가리며 호흡기 질환이 있는 경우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원 편의시설로는 식당, 편의점, 카페, 베이커리가 있으며 은행, ATM기, 무인민원 발급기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원대학교 병원 입원 생활에 대해 안내해드렸습니다. 강원대학교 병원은 환자분들의 빠른 쾌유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